케이에프 이십일한테 굉장히 좀 껄끄러운 애가 하나 요즘에 좀 날친다고 하는데
경쟁자가 좀 강력한 게 생겨버렸습니다.
강력해요.
스웨덴의 그리펜이 요새 좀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.
아, 근데 사실 그리펜은 우리 KF21 보라매하고는 체급이 다르잖아요.
추력이 두 배 차이 나는 거잖아요.
네, 예.
근데 가격이 뭐 그렇게 싸지도 않은데,
아, 가격도 살인적이던데.
아, 우리가 이겨낼 수 없는 한 가지 단점이 있긴 있습니다.
아, 뭔가요?
그리펜 E가 주목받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나토 국가의 전투기이기 때문이죠.
나토까지 전투기.
원래는 스웨덴은 그 나토 국가가 아니었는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에 나토에 가입했고, 사실 그전에도 모든 무기 규격을 나토 규격으로 만들었어요.
네.
이게 한국도 물론 비슷한데 한국보다 좀 더 잘 지켰다.
네. 아, 그렇군요.
왜냐하면 나토 국가랑 항상 합동훈련을 해야 되는 걸 생각했기 때문에 나토 회원국으로서 나토 국가의 무기를 살려다 보니까 아, 그리펜이 좋아 보인다.
음, 그렇죠. 음.
아니면 그리펜이 가장 빨리 이 나토의 집단 안보 체제에서 판매할 수 있다. 이런 게 있는 게 사실입니다.